이상형이 그런 개그 코드가 좀 맞는 사람?
네.
근데 그렇다고 뭐 얼- 외모 아예 안 볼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주변 사람들한테 눈이 달려있긴 한 거냐고 좀 말을 많이 듣긴 했어요.
음. 진짜?
네.
키는요?
그럼 은비 씨 키는 몇이에요?
육십이요.
육십이? 딱 좋네. 진심.
야!
아, 진짜. 개역태나네, 씨.
잘 지냈니?
살 왜 이렇게 빠졌냐?
나 살 빠졌어?
어.
아니야, 난 그대로인데?
비기 싫은데?
야, 너도 마찬가지야. 너 왜 이렇게 애가 얼굴이 사갔니?
머리 왜 그러냐? 야, 이런 이모 같은 핑크를 입고 다녀. 야, 너무 이모 핑크 아니야, 이거?
야, 옷이나 사주고 말해.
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이모 핑크인데?
야, 너 내가 오늘 좋은 마음으로 너 불렀는데.
너가 날 부를 땐 좋은 마음이 없어. 그냥 아씨 누구 부를 사람 없는데 야 이거 뭐 어떻게 땜칠 거 없냐 할 때 아 그럼 뭐 딘딘 연락해 올까 하고.
아니야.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너를 위해서 내가 오늘 소개팅을 시켜줄까 해.
뭔데 뭔데? 어 그래.
뭐야, 반응이 왜 이래?
진짜 일도 기대가 안 돼. 어.
왜?
아 누군 누군데 누군데? 또래야?
누군데? 또래는 아니야.
아 어, 어, 어 그래?
되게 어린 친구야. 너 어린애 좋아하잖아.
아이 하지 마 이씨.
<laughs> 그러니까 어리고 예쁜 애 좋아하잖아.
야, 예쁜 애 좋아해. 아이 하지 마. 야. 아니야. 나 어린 난 그렇게 어린 사람 좋아하진 않아.
아니, 근데 야, 일단은 너 스타일을 일단 한번 체크를 좀 해보자.
일단 대화가 좀 잘 통하는 사람이 좋고, 그리고 내가 좀 참해 보이는 사람이 좋아.
응.
아, 아, 아.
그래, 넌 그런 사람 좋아하지. 키는?
키는 사실 내가 고를 게 아니지. 어. 그분이 괜찮으신가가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요즘 나이 먹으니까 약간 옛날에는 키 크면 아예 막 생각이 안 들었거든?
어, 그치, 그치.
만나고 싶은?
어, 자격지심 있고.
근데 이제는 좀, 좀 섹시해 보이더라. 그리고 그 친구는 한 팔십 되지 않나?
말숙이 그럼 이런 사람들.
칠십팔 되지 않아?
그 정도 돼.
어.
만약에 말숙이가 너한테 관심이 있다고 하면 넌 만날, 만나볼 의향이 있어?
이 새끼 컨텐츠 뽑으려고 이거.
아, 있냐고!
<laughs> 네 눈깔 굴리는 게 바로 컨텐츠 뽑으려고 네 바로 지금 어, 같이 세우고 막.
야, 있는지 없는지 그냥 그
몇 살인데?
공공년생.
어, 괜찮네.
미친놈아.
너무 어리진 않네. 딱 좋네. 대화가 통하는 나이야. 야, 대화가 통하... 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그 완전 어린 거 막 스무 살, 스무 살, 두 살, 세 살 막 이런 친구들 얘기하는 거 이십 대 중반이면 대화가 되지.
아, 너무 웃겨.
어.
아, 그 정도 이제 아예 너무 어린 건 아니다.
그 정도 대화가 되지. 그치, 스물다섯이면 너무 어리진 않지. 야, 근데 언제 오냐, 소개팅.
이따가 곧 올 건데 혹시나 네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네가 어, 마음에 안 들면 근데 지금 몇 시지는 약간 상대방이 좀 기분 나빠할 수도 있지 않을까?
마음에 안 들면? 어, 지금 몇 시지? 하면 이제 슬슬, 어. 아니, 뭐.
오자마자 아, 안녕하세요 그러는데 어, 지금 몇 시지? <laughs>
아니, 그러진 않지. 야, 또라이냐. 아, 그럼, 그럼 이러자. 아니, 여기 우롱, 우롱티 하나 주세요.
아, 우롱 티랑 우롱 하이, 하이볼이랑.
어, 술이 들어가면 thank you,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술이 안 들어가고 그냥 차다. 우롱차 하나 주세요 하면은, 아, 얘가 집에 가고 싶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근데 너가 너한테 이제 미처 말을 못한 게 또 하나가 있어.
너 그 옛날에 아바타 소개팅이라고 본 적 있지?
야, 근데 그거 지금 그 형이 하지 않아?
그럼 우리도 그냥 내가 지금 요새 컨텐츠로 하는 게 카피 닌자라고.
어. 어. 잘 나가는 컨텐츠 그냥 카피한.
<laughs> 어. 잘 나가는, 진짜 잘 나갔던 혹은 잘 나가는 그런 컨텐츠를 어, 살짝 오마주하는 거지.
그게 돼? 어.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어. 근데 그렇게 그냥 따라해도 돼? 저작권이란 게 없나? 너 이거 들어오면은 어떻게 책임질라 그래?
얘네가 책임지겠지.
나는 잘못이 없는 거야. 난 모르고 왔잖아. 어. 더 이상 욕먹고 싶지 않아, 그냥. 야, 더 이상 내가 잘못한 거 없는데 욕먹고 싶지 않아.
야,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우롱차 하나 줘, 우롱차.
우롱차? 이미 우롱차를 마시고 있으면 어떡해.
아, 너 가라고.
<laughs> 미친놈.
크, 소개팅, 씨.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좀 늦으시네.
재밌겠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표정 봐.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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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은비라고 합니다.
딘, 딘딘이라고 합니다. 네. 어.
입이 귀에 걸렸는데, 지금?
어, <laughs>
어, 어, 은비 씨?
네.
어, 은비 씨.
빨리 일단 밥부터 시킬까요?
사장님!
제가 어제부터 공복이어가지고.
제가 어제부터 공복이어가지고 그 모츠나베랑 대방어랑 야끼니쿠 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제부터 공복이어가지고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저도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아, 오늘, 오늘?
네.
어.
전 은비 씨 만나느라고 어제부터 굶었어요.
저는 은비 씨 만나느라 어제부터 굶었어요.
아, 어.
네.
뭐 술 드실래요?
어, 술, 어, 바로 나오네. 마치 준비돼 있던 것처럼.
우와.
어. 기가 막힌다.
와, 대박.
야, 왜 음식 진짜 빨리 나오네.
우와.
저는 일단 그럼 우롱하이를 <laughs> 우롱하이인가요? 어, 예. 네, 아.
아,
짠.
짠.
아, 어색, <laughs> 어, 왜 이렇게 어색하죠?
네.
<laughs>
은비 씨 눈에 건배.
<laughs> 러브샷, 러브샷 할래요?
아,
<laughs>
시키지도 않은 말을 왜 해?
아, 러브샷 안 하면은 소원 들어줘야 된다고요?
아, 어,
쟤 진짜 소개팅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내 얘기 안 듣는데? <clears throat> 몇 살이라고 하셨죠?
이거 고기 좀 구울까요? 혹시 근데 아까 나이가 공공년생?
아, 네. 네.
예.
애기네.
애기네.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혹시 근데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최근에서야 좀 알게 된 게 있는데, 좀 개그 코드가 맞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어떤 개그 좋아하세요?
좋아한다는 개그보다 그냥 싫은 게 좀 명확한?
어, 어떤 거?
분위기를 못 읽을 때 치는 그런 개그들을 제가 그걸 어, 좀 많이 정떨어져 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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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오빠 만나야겠네.
그럼 오빠 만나야겠네.
아니, 나 말고 이제. 그래도 본인보다 나이가 좀 있으면 그래도 좀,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래서 연상을 좋아해요.
몇 살 연상까지 좀 괜찮아요?
위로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진짜?
네.
약간 조현영 스타일이네.
야, 시키지도 않은 말 하지 말고.
아, 그래요?
아홉 살 차이 어때요?
아홉 살 차이는 어때요?
괜찮아요.
진짜? 저는 아홉 살 차이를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만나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만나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상형이 그런 개그 코드가 좀 맞는 사람?
네.
근데 그렇다고 뭐 얼- 외모 아예 안 볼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주변 사람들한테 눈이 달려있긴 한 거냐고 좀 말을 많이 듣긴 했어요.
음. 진짜?
네.
키는요?
그럼 은비 씨 키는 몇이에요?
육십이요.
육십이? 딱 좋네. 진심.
아, 원하는 키가 딱 이 정도인가요?
딱이네.
저는 육십팔인데 육십팔 어때요?
저는 칠십삼인데 칠십삼 어때요?
네.
전, 예,
칠십삼 적당하죠.
지금 제가 굽 높은 어그 신어서 딱 칠십삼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제가 굽이 좀 높은 어글 신어가지고 한 칠십육 되거든요. 네.
<laughs> 야, 하라는 대로 하라고. 고기를 다 구우면 그거 알지? 헨리 비행기. 쉥 해서 그거 입에 넣어줘. 자연스럽게.
소고기를 불판 위에서 특제 소스에 담궈서, 여기 특제 소스가 지금 있잖아. 아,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묻힌 다음에 후 불어서 비행기를 슈 해서 먹어야. 슈 해서 먹어야.
징 소리 내지.
아, 진짜로요? 음.
음식 맛은 좀 어때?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맛있네 진짜. 어.
근데 진짜로 맛있어요.
모순하고 맛있어.
네.
방어도 맛있고. 음식 전체적으로 다 괜찮네.
맛있어요.
저도 먹여주세요.
그럼 저도 먹여주세요. <laughs> 좀 시- 식은 거로 좀 저도 먹여주세요.
먹여드릴까요?
그러면 한번 음, 음, 싫어 이렇게 알았지. 빨리 먹여줘.
아, 빨리 먹여줘.
<laughs> 아까 어떻게 못 찍어 드셨어요?
아, 아, 그냥 줘.
아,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애교 있는 남자 좋아하세요?
애교 있는 남자 좋아하세요, 근데?
네. 귀여운 사람 좋아해요.
그럼 난행?
그럼 나는 뽀잉 큐. 이런 소개팅 해본 적 있어요?
오, 아니요. 저희 소개팅 자체가 이분이.
저도 소개팅을 못 믿겠지만 진짜 안 해봐서 거의
음.
거짓말이에요.
구라예요. 취미가 소개팅이에요.
사실 제가 허언증이 좀 있거든요.
제가 허언증이 좀 있어가지고.
전 이게 두 번째인가?
소개팅이?
네.
그 전에는 어떤 새끼야?
남자친구 몇 명 사귀어 보셨어요?
남자친구 몇 명 사귀어 보셨어요?
얼마 없어요. 몇 명 안 만나봤어요.
저는 백사십삼 번째거든요.
저는 <clears throat> 이번이 잠깐만.
아, 백사십삼 번째예요. 어.
어, 와, 그렇게 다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예.
제 별명이 의자왕이거든요.
제 별명이 의자왕이에요.
어, 어, 근데 그건 대단한 건데.
궁녀가 되어볼래? 빨리 하라고. <laughs> 궁녀가 되어볼래? 내 궁녀가 되어볼래? 빨리 하라고, 이 새끼야.
내 궁녀가 한번 되어볼래?
아, 와, 이런 소개팅 신기하다. 오,
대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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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저 어때요?
와, 저희 만난,
대답!
대답! 대답!
어, 깜짝이야. <laughs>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소개팅 때 막 이렇게 궁금한 거 다 물어봐야지 시간 낭비 안 하고 딱 좋지.
저는 시간이 없거든요. 늙어가지고.
저 시간이 없어요. 늙어가지고.
아, 결혼 빨리 하고 싶으세요?
지금 당장 하고 싶어요, 은비 씨랑.
전 지금 여기 나가면서 하고 싶어요, 은비 씨랑.
몇 살 때 결혼하고 싶으세요?
근데 몇 살 때쯤에 결혼하고 싶은 막 그런 계획이, 로망이나 이런 게 있어요?
저는 지금도 서른 전에 하고 싶어요.
아, 진짜?
네.
애기야, 가자.
애기야, 가자. 조현영 될래 오빠한테 올래.
개새끼.
와, 어렵다. 아, 근데 진짜 현영 언니랑 오래돼서 그런지 말투가 비슷하세요.
제가 현영이 좋아했어요.
현영이가 저 좋아했어요.
제가 현영이 좋아했어요.
음.
걔가 저를 좋아했어요.
미친놈아. 정신병자야.
걔가 거의 정신병자 됐어요. 그래서 손금 봐줄까요?
아, 손금 볼 줄 아세요?
아, 한번 좀 봐봐요.
아,
손이 되게 귀엽다.
저랑 손 재볼래요?
나랑 손 크기 재볼래요?
혹시.
내가 훨씬 크네. 이겼당.
제 키는 작아도 큰 게 몇 개 있거든요.
이거 때 하면 <laughs> 또라이 야.
도대체 이게 어떻게 마무리될지도 모르겠네요.
우리 결혼하면서 마무리 될 거야.
<laughs> 이게 나갈 때?
일단 오늘 어땠어?
일단 오늘 어땠어? 시간 가는 줄 몰랐지?
<laughs> 네.
정말 시간이 많이 안 가긴 했어.
실제로 시간이 많이 안 가긴 했어.
<laughs>
음.
나 이제 슬슬 가긴 가야 되는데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솔직하게 내가 마음에 들면
나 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 혹시나 내가 마음에 들면
네. 네. 네.
나를 안아주고 마음에 안 들면 내 대가리 한번 때리고 나가.
머리를 이렇게 때리고 가줄래?
네? <laughs> 네?
나 눈 감고 있을게.
와, 진짜 눈, 너무 눈치 보인다.
떨린다. 큐.
<laughs> 누군가가 하나, 둘, 셋을 해주세요.
제가 하나 둘 셋을 할게요. 하나 둘 셋. 대답! <laughs> 대답! 야, 주선자 새끼 나와.
가라.